안녕, 우리 귀여운 데일리빈의 완두콩 여러분들, 크리에이터 빈입니다. 아유, 드디어 오랜만에 이렇게 시간이 나가지고 카메라를 좀 제대로 세팅하고 옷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걸로 입고 카메라를 켜봤는데요. 뭐 학업적으로 따지면 11학년이 제일 바빴지만 그래도 지금 12학년 대면 수업을 하면서 이렇게 학교를 다니다 보니까 지금 학기 말이기도 해서 굉장히 좀 바쁘다가 이제 다음 주에 기말고사를 앞두고 있고 잠깐 여유가 나서 이렇게 영상 하나 올려갖고 지금 뭐 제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학교에 합격을 했습니다. 와! 뭐 그냥 근데 막상 뭐 합격한 게 중요한 거 아니고 뭐 어느 대학교에 어떻게 합격을 했는지 무슨 대학교인지 그게 더 중요하겠지만 이게 저의 첫 번째 합격 그 소식이기 때문에 좀 특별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려고 이렇게 뭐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잠깐 앞으로 업로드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곧 방학이기 때문에 제가 준비했던 모든 영상들을 이렇게 딱 잘 갖춰진 형태로 영상을 찍어서 그 우리 옛날에 그 제가 열심히 올렸던 영상들처럼 그런 깔끔한 영상들 많이 많이 올라갈 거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최근에 올렸던 것들은 사실 제가 핸드폰 카메라하고 대충대충 찍어서 빨리빨리 편집하고 올린 것들이에요. 그래서 퀄리티나 내용적인 부분에선 좀 떨어질 수도 있었는데 편집 같은 것도 깔끔하게 해가지고 올라갈 테니까 여러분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뭐 그러면 우리 첫 대학교 합격 후기를 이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기 전에 감독님 혹시 그거 준비돼 있나요? 아, 준비돼 있다고? 알겠습니다. 그러면 합격증 받았을 때 바로 핸드폰 카메라 켜가지고 녹화한 영상이 있는데 그게 지금 준비돼 있다고 하니까 그거 한번 먼저 보시고 온 다음에 우리 합격의 기분을 느끼고 난 다음에 그 이후에 이제 제가 후기를 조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영상 보고 오시죠. 아, 그리고 뒤에 방금 감독님이라고 했는데 감독이 누구냐고요? 접니다. 연기입니다. 네, 보고 오시죠. 안녕 여러분. <laughs> 12월 6일이고요. 학교를 마친 월요일입니다. 아니, 집에서 쉬고 있는데 메일이 한 통 온 게 아니겠습니까? 중요한 업데이트라 여기 보시면 네, important update 라고 돼 있어가지고 이게 내가 이걸 지금 여기 들어가면 합격 발표가 난 건지 <laughs> 합격 발표가 난 건지 아니면 저기 그냥 뭐 다른 문서 업로드 하라고 그러는 건지 모르겠어가지고 지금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해요. 중요한 발표라니까 뭔가 합격 발표로 갔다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빨리 발표가 난다고? 12월에? 너무 떨리는 마음으로 지금 로그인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뭐야, 비밀번호 틀렸어. 아이, 잠시만요 여러분. 업데이트 뭐야? 오, 나 진짜 뭐 합격 발표야? 뭐야, 요거 누르면 뭐 뜨는 거야? 잠깐만. <laughs> 지금 이거 view update 누르면 뜨는 건가? 뭐야? <gasps> 야, 붙었어! 야, 붙었. <gasps> 세상에. 와, 미치. 저 오, 야, 중요한 업데이트라길래 뭔가 했는데, 오, 와, 이게 맞나? <laughs> 아니, 일단은 왜 이러냐면 내가 일단은 미네소타 대학교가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 첫 번째로 이렇게 발표가 날 줄을 몰랐고요. 어떡해! 미네소타 대학교 뭐 이렇게 약간 뭐, 아, 무조건 가야겠다 이런 대학은 아니었지만 약간 그래도 마음 한켠에는 있는 그런 대학교였단 말이에요. 야, 이거 2026 이걸로 입학을 했다고 지금 우리 이 뭐라고 하지? 입학 담당자라고 하나요? 분께서 이렇게 사인과 함께 우리의, 야, 나 대학교 간다. 미네소타 좋지 좋지. 오케이, 오늘은 와씨, 오케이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아, 좋아요. 뽑아서 뽑아야겠다. <laughs> 뽑아서 내일 우리 학교 그 입학하는 거 도와주신 선생님들한테 좀 보여드리고 해야겠습니다. 이거를 뽑자. 오케이. 네, 이렇게 그 합격한 순간에 감동을 느끼고 왔는데요. 그때는 영상을 제대로 찍으려고 카메라 킨 게 아니라 약간 어버버 생각나는 대로 말했는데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일단은 우리 그 합격증, 짜잔, 제가 따로 이렇게 프린트를 했습니다. 프린트를 해가지고 미국 고등학교 원서는 제가 쓰는 것도 많지만 이제 뭐 recommendation letter라고 해가지고 선생님들 추천서도 받고, 그리고 우리 학교 카운슬러, college counselor라고 해서 고등학교에 근무하시는 선생님들 중에 대학교 원서를 이제 작성하는 걸 도와주는 그런 분이 계셔요. 그런 선생님이 계셔가지고 그런 선생님한테 가서 "아, 저 뭐 미네소타 대학교 합격했어요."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선생님, 저 대학교 합격했는데 이거 한번 보실래요?" 이렇게 좀 뭔가를 보여주는 게 좀 더 와닿을 것 같아서 저는 받자마자 이렇게 출력을 해가지고 좀 가지고 다니면서 여러 사람들, 저를 도와줬던 사람들 혹은 알려주고 싶은 사람들한테 알려줬었는데, 그래요. 뭐 한국 같은 경우에는 뭐 담임 선생님, 고3 담임 선생님이 원서를 거의 다 관리를 하시잖아요. 하지만 이제 미국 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따로 담임이라는 그런 제도는 없기 때문에 뭐 학교마다 보통은 이제 대학교 지원을 하는 것을 도와주는 선생님들이 계시고요. 여러 명이 계시기 때문에 아마 혹시 다니시는 분들이 있으면 요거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합격한 대학교에 대해서 좀 말해볼게요. 제가 이거를 사실상 뭐 한국으로 따지면 수시로 입학을 한 거예요. 그래서 뭐 수시, 정시, 여기서 제가 이렇게 말하는 게 한국의 그 수시 정시랑 똑같다고 생각하면 조금 경기도 오산이고 여기서 수시라고 하면 빨리 지원하는 걸 수시라고 하고 정시는 1월 달에 지원하는 걸 정시라고 하는데요. 무튼 저는 수시로, 여기 수시가 영어로 early action이라고 합니다. 말 그대로 early action, 빠른 행동, early 빨리 지원한다는 뜻이고요. 뭐 딱히 정시 지원이랑 다를 거는 없어 보입니다. 제가 여기서 느낀 바로는 뭐 한국 같은 경우에는 정시는 시험을 치고 수시는 뭐 내신으로 가고 이건데, 미국은 정시 수시 그렇게 나누지 않고 그냥 지원 시기가 빠르냐 아니면 정시에 딱 1월 달에 지원을 하느냐 그렇게 나누는 것 같고, 저는 정시 지원해서 정시로 합격을 했고, 보통 정시 지원 같은 경우에는 11월 1일까지 마감이고요. 그 다음에 발표가 미네소타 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1월 31일까지 발표를 한다고 했어요. 근데 저는 모르겠어요. 제 지원서가 돋보였거나 뭐 아니면 아 얘는 무조건 합격을 줘도 되겠다 할 만큼 그렇게 바로 합격증을 줘도 빨리 줘도 될 만큼 완벽했던 <laughs> 뭐 제 입으로 말하긴 그렇지만 완벽했던 그런 지원서라서 이렇게 빨리 한 발표일보다 2달 정도 일찍 이렇게 합격증을 받았고요. 합격을 한 미네소타 대학교에 대해서 이곳이 어떤 곳인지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미네소타 대학교는 University of Minnesota, 그 다른 미네소타 대학교라고 불리우는 곳도 많은데 미네소타 대학교 하면 University of Minnesota, 여기가 이제 트윈시티 캠퍼스가 제일 크고 그리고 제일 좋은 데일 거예요 아마. 예. 미네소타에서 아마 제일 좋은 학교라고 하면 말이 맞으려나? 제일 큰 학교, 제일 좋은 학교 미네소타에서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미네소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물론 지원한 이 컴퓨터 공학, 컴퓨터 과학 이런 공학 쪽도 유명하지만 더 유명한 건 아마 심리학이 좀 유명하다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뇌과학과 심리학이 유명하다고 들었는데, 우리 심리검사 중에 MMPI라고 하는, 한국에서도 진짜 많이 하는 검사인데 MMPI라고 하는 심리검사가 있어요. 그 MMPI의 맨 앞글자 M이 미네소타의 M이고 그 MMPI 검사지를 미네소타 대학교에서 만들었거든요. 그만큼 심리검사에서는 제일 좋은 학교인데, 물론 저는 컴퓨터 공학, 컴퓨터 과학으로 입학을 하게 됐고요. 컴퓨터 공학, 과학 같은 경우에도 꽤 상위권인 학교, 주립대학교로 인정을 받는 학교라고나 할까요? 뭐 그렇습니다. 그냥 top 50위권 주립대학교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뭐 사람마다 좋다 나쁘다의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뭐 제가 영상에서 지금 뭐 제가 뭐 합격을 했다는 이유로 이 학교 좋은 학교입니다라고 하면 물론 반대하는 분도 계실 거고, 이 학교 뭐 별로 뭐 그냥 50위권 주립대학교 별로 좋은 학교 아닌데요 하면 아 뭔 소리예요, 그 정도면 좋은 학교지라고 하는 이런 사람마다 판단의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뭐 이 학교가 좋다 나쁘다라는 판단은 여기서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가 사실 이걸 채널 운영하면서 그리고 영상을 만들면서 이거를 굳이 생각하고 만들진 않지만 기본적인 전제는 주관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객관적인 사실을 전달하는 영상을 만든 것을 기본 베이스로 하고 가기 때문에 제가 이런 개인적인 주관적인 합격 소식을 전달드림과 동시에 뭐 이 학교가 어떤 학교다에 대해서는 주관적인 경험보다는 객관적인 정보를 전달드리는 게 맞겠죠. 그래서 뭐 좋다 나쁘다 판단은 따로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제가 이번 영상을 만들게 된 계기도 이게 뭐 제가 미네소타 대학교에 합격했다는 걸 말하고 싶은 게 아니고 저의 인생에서 미국 대학교 첫 합격증이 요 학교기 때문에 가져온 거지 따로 미네소타라서 가져온 건 아니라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이 학교가 저에게 입학 허가증을, 그러니까 합격증을 제일 처음으로 준 학교라서 이제 뭐 저도 사실 대학교로부터 합격증을 받은 게 처음이잖아요. 그런 경험을 한번 전해드리고 싶었어요. 이제 합격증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걸 어떻게 받게 됐는지 당시 상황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 뭐 영상에서도 보셨겠지만 간단하게 더 정리를 하자면 학교를 마치고 왔습니다. 학교를 마치고 그날은 되게 뭔가 제가 해야 될 과제가 굉장히 많았어요. 왜냐면 이제 학기 말이 제일 바쁘거든요. 미국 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학기 초에 바쁘고요. 학기 중반에는 뭐 행사도 많고 놉니다. 한번 놀았던 게 또 저번 올라갔던 학교 브이로그 있죠. 그때가 또 신나게 놀았던 때고 또 학기 말에 싹 한번 바쁩니다. 그리고 방학 이렇게 되는 형식이라서 무튼 제가 이 합격증을 받은 12월 6일 날짜까지 정확하게 기억하는데 오늘 금요일이고 이제 저번 월요일에 받았었는데, 네, 아무튼 그날은 새로운 일주일의 시작, 뭔가 학교에서 할 과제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뭐 과제 시작하기 전에 잠깐 노트북 켜가지고 뭐 이것저것 뭐 이리저리 옮겨 다니면서 <laughs> 뭐 놀고 있었죠. 제가 약간 저녁 먹기 전까지 놀고 저녁을 먹고 난 후에 이제 작업을 시작하는 스타일이라서, 왜냐면 끊기는 게 싫어가지고. 무튼 저녁 먹기 전에 그냥 갑자기 메일이 하나 옵니다. 메일이 하나 왔어요. 띵! 보셨겠지만 그 앞에 영상에서 보셨겠지만 미네소타 대학교에서 뭐 중요한 업데이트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메일이 온 거예요. 중요한 업데이트라, 이 뭐지? 뭐 다른 뭐 자료를 제출하라는 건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었는데 왜 그렇게 생각을 했냐면 12월 6일 같은 경우에는 이 합격 발표가 나오기에는 약간 애매하고 빠른 타이밍인 거예요. 왜냐하면 미네소타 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1월 31일까지 발표를 한다고 했는데 갑자기 한 12월 6일쯤에 이런 연락이 온다는 것은 뭔가 합격증은 아니겠구나 이런 생각이 먼저 들더라고요. 근데 또 다르게 생각을 해보면 중요한 업데이트라고 하면서 메일을 보낼 만한 이유가 합격증밖에 없었기 때문에 반신반의 하면서 메일을 열었습니다. 중요한 업데이트가 있다고 그 지원자 포탈에 들어가서 상태가 업데이트된 거를 확인하래요. 들어갔습니다. 로그인을 했고요. 떨리는 손으로 비밀번호를 탁탁탁 치는데 한번 들어가 보라고 해서 들어간 거기 때문에 이제 붙었을까 안 붙었을까가 아니라 이게 합격 소식일까 다른 거 제출해야 된다는 소식일까 이렇게 반신반의 하면서 일단 로그인을 해봤습니다. 들어갔더니 여기 클릭하래요. 새로운 업데이트가 있다고 클릭을 했죠. 짜잔! 그랬더니 요게 딱 나왔습니다. 이제 뭐 딱 이렇게 입학 허가 이제 레터라고 하죠. 편지가 이렇게 딱 뜨더라고요. 맨 첫 문장 Congratulations, 축하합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 내가 뭘 더 읽어야 돼? 축하하면 딱 봐도 합격했다는 소식이지. 그래서 예, 바로 합격했구나 이렇게 알았습니다. 이게 편지가 이렇게 되게 긴데 첫 문장만 읽어보면 됩니다. Congratulations이잖아요. 그러면 축하합니다 해서 합격했다는 말이고 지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잖아요. 그러면 합격 안 했다는 <laughs> 소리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하나의 팁, 보시는 분들 중에서 나중에 대학교 지원해서 이렇게 저처럼 합격증 받으실 분들을 위해서 팁을 드리자면 이제 편지가 이렇게 딱 뜨는데 이게 합격인지 아닌지 한 번에 알아보는 방법은 첫 문장이 축하합니다로 시작하는지 아니면 지원해 주셔서 감사했습니다라고 뜨는지 이렇게 한번 판단을 해보시면 <laughs> 여러분들의 빠른 판단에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이제 약간 저는 그런 게 뭐 이게 당시 상황이었고 이 대학교에 일단 첫 번째로 합격한 거에 대해서 약간 조금 저의 개인적인 경험을 말씀드리자면 저는 사실 이제 11학년 때는 입시를 준비하면서 와, 내가 대학교에 갈 수 있을까? 왜냐면 아니 SAT 혹은 ACT 성적도 필요하고 AP도 지금 5월에 시험치고 학교 성적은 뭐 나름대로 괜찮았기 때문에 별로 걱정이 없었는데 여러 가지 그런 굉장히 고려해야 될 사항들이 많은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미국 대학교 입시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이제 미국 대학교 입시가 전부 다 끝나면 여러분들에게 한번 저의 경험이 어땠는지, 저의 어떤 과정이 있었는지 한번 쭉 말하는 영상을 찍을 건데, 간단하게 말해서 미국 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우리 이제 한국처럼 만약 예를 들어서 한국의 수능 같은 경우 다 1등급 받으면 의대 들어간다, 너무 확실한 거잖아요. 근데 여기 미국 고등학교 성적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4.0 만점에 뭐 3.7 정도를 받았다고 칩시다. 하버드를 갈 수 있느냐 없느냐, 사실 4.0 만점에 3.7이면 평균보다 조금 높은 정도인데 하버드에 갈 수 있느냐 없느냐 이렇게 물어본다면 아무도 대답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왜냐하면 그 숫자 하나만 보고 대학교 입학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한국처럼 뭐 한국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말해서 정시에 수능 숫자 1등급 다 1등급이잖아. 그럼 그 숫자 하나만 보고 사실 의대 가잖아요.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뭐 그 내신 성적이 뭐 딱 몇이라고 해서 이 대학교에 갈 수 있다 없다, 커트라인이 된다 안 된다 이게 없습니다. 뭐 하물며 에세이를 엄청 잘 쓰면 4.0 만점에 3점을 받아도 좋은 학교에 들어갈 수 있는 게 이런 미국 대학교 입시판이기 때문에, 무튼 그거는 다음에 얘기하도록 하고, 그래서 제가 11학년 때 혼자 준비할 때는 내가 과연 이 대학교에 갈 수 있을까 없을까, 그리고 미네소타 대학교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고민을 이 대학교에 내가 갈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12학년 때 카운슬러랑 같이 이제 작업을 하다 보니까 와, 너 좋은 대학교 갈 수 있어 이 정도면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굉장히 조금 안심을 했다가 이렇게 미네소타 대학교에 합격증을 받으니까 와, 나 이제 다른 데 다 떨어져도 갈 대학교가 있다 이런 마음 때문에 약간 굉장히 기분이 좋더라고요. 이게 내가 1등으로 고려했던 제일 좋은 대학교에 합격한 게 아니더라도 내가 이 대학교에 그냥 합격을 했고 다른 곳에 다 떨어져도 갈 수 있는 대학이 있다는 이러한 기쁨 때문에 그냥 기쁘더라고요. 그냥 첫 번째 그 대학 합격증이. 그래서 저에게는 이 대학 첫 번째 합격증이 중요한 의미로 다가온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요 정도만 얘기를 하도록 하죠. <laughs> 뭐 지금 추후 다른 대학교도 합격증이 나올 건데요. 그 영상에 대한 only 그 대학교에 대한 영상은 따로 찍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거는 저에게 첫 번째여서 의미가 있었지 다른 대학교 나오는 거 하나는 다 찍잖아요. 저는 지금 뭐 20개 넘게 지원을 했기 때문에 20개 영상을 만들 수는 없어요. <laughs> 오늘 이렇게 첫 번째 합격했다는 소식 알려드리면서 오늘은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추후에 뭐 대학교 합격 그 실시간 반응 영상 다른 분들 하시는 것처럼 그 영상도 올라갈 거고요. 모든 것이 끝나고 갈 대학교가 정해지고 나면 3년간의 미국 대학교 입시에 대한 영상을 진지하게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저의 합격 소식 들려드리고 경험이 어땠는지 그 합격 당시의 상황 이런 식으로 좀 전달을 해드렸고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편집을 또 빨리 해야 돼가지고 이 영상을 <laughs> 빨리 마무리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연말 따뜻하게 보내시고 영상 뭐 좀 빨리 더 찍고 여러 개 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방학 때 기다리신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가지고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올라오는 다른 영상들 챙겨보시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영상 좋아요까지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빠댕!